가장 중요한 오수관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보성사거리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해당 토지는 이 보성사거리에서 오십 미터만 오시면 해당 토지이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접근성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인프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 남쪽에는 이렇게 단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 부분에 보시면 구름이 낀 상태인데요. 상당히 웅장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서쪽에는 이렇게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제주 영어교육도시를 타켓으로 한 주택사업을 하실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서귀포시 대정읍 보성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현장을 여러분들께 토지를 매수해서 영어교육도시를 타켓으로 한 주택사업을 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